뭐 사람들이 이렇게 머리를 그냥 평범하게 하니까 로미오랑 좀 비슷하다는 얘기도 많고, 제가 워낙 평범하게 생겼다 보니 연출 선생님께서 뭔가 특징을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계속 그 벤볼리오 머리 스타일 때문에 고민하시고 감사 멘트.
Thank you. <laughs> 아, 율림 씨가 우리 공길전 할 때부터 사실 그 공길 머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무진장 많이 받았어요. 분장이랑 한 12번 정도 그 분장 수정을 하면서 제가 좀 생긴 게 좀 떨어지다 보니 늘 이렇게 분장 선생님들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현덕이 같이 잘생긴 얼굴은 뭘 해도 그냥 다 멋있는데 나같이 좀 평범한 얼굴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생이 많아요. 다시 한번 thank you. <laughs>
그 thank you를 로잘린 버전으로.
Thank you. Thank you.
벤볼리오 백현이 형은 사람이 참 긍정적이에요. 항상 같이 고민해주고 그리고 같이 들어주고 어떤 더 이해해주는 그런 마음들이 커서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저희 분장실입니다. 로미오하고 저하고 같이 쓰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지저분합니다.
뭐라고요?
태양은 칼을 달구고 바람은 칼을 울리네. 굶주린 칼!
여기서 항상 이걸 머리 내리고 형 오늘 땡겨요? 이거 말고. 맨날 이래, 맨날 이래.
선생님 오시면 다 줘. 추워. 이거 갈아입고 이막 준비해. 만나면 쌈질 피할 수 없는 숙적 더는 피해보지 말자. 충혈된 두 눈 서롱에 젖은 눈동자 한없이 적을 찾네. 이런 날 기운 기분이라면 끓는 혈기 참아보자 친구야.
슬픔처럼 잡스러운 것은 없다. 그렇지. 헌데 나는 너의 일이 서럽기만 하냐. 쳐라!
어머니 매신원하고 깊어 구중궁궐 찾아드는 당신의 옷자락 스치는 소리에 소수자천 놀라 잠을 깨고 내 분다 바람이 분다 하늘바람 분다 피투성이 원혼들 떠나가거라. 저들을 저승배에 태워라. 바람아 저승배를 밀어라. 하늘의 뜻을 따라가거라. 눈물 씻고 가라.
눈 넘치는 사랑, 알몸의 사랑, 빛나는 보석으로 치장한 사랑. 가면 무도회에서 줄리엣 아기씨 첫눈에 반할 사랑을 찾았네. 그의 이름 로미오. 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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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리엣 아기씨는 이제 14살. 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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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리엣 사랑을 경험할 때
이제부터 이 유모가 되기 전까지 내가 이 키운 수많은 처자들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드리겠어요. 제일 처음에 키운 처자가 크리스마스 캐롤에 나오는 스크루지의 옛 연인 벨이에요. 벨. 벨은 이런 노래를 불렀지요.
우리 영원히 헤어지지 않으리 변치 않을.
<coughs> 유머를 하다 보니까 <coughs> 그 다음에 키운 처자가 2에서 장녹수를 키웠어요. 제가 또. 녹수는 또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백성의 원성 드높아라 망할 날이 머지않았네.
이런 노래를 불러서 망한 여자예요. 그 여자가. 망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키운 여자가 아주 참한 여자야. 바람의 나라에 나오는 연이라는 여자죠. 무휼의 차비. 그 여인은 아주 여린 여인이었어요. 그 여인은 또 이런 노래를 불렀답니다. 다 죽어가면서.
이대로 가야 하나 그대를 두고 이렇게 사라지나 영원한 잠속으로.
저는 지금 딱 생각나는 이 처자들이 이 세 처자가 있네요. 유모가 되기까지 제 안에 자리 잡았던 사랑스러운 새 여인이었습니다. 그럼 짠.
이대로 가야 하네 그대를 두고 이렇게 사라지네 영원한 잠속으로 그대를 두고 내 사랑 남겨두고 이 강을 건너가네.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그저 떠도는 조선 팔도 팔광대들 다 이젠 대신들도 벌벌 떤답니다. 벌벌 떱니다. 벌벌 떱니다. 아이고 주문을 외웠더니 귀신들이 달라붙네. 아이고 무서워. 벌벌 떱니다. 벌벌 떱니다.
천혜야,
애정이 워낙 각별하셔서.
그러니까 더욱 더.
이만큼 방자질하고 있으니 조만간 효험이 있을 겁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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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이 맞다 맞다.
그대의 눈물이 느껴져. 그대의 슬픈 눈물이 느껴져.